이렇게 전국적으로 돌아가. 그래갖고 숨은 주회 정도 세워서 이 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 내보내게 하는 그런 프로젝트로 구성돼 여기 3개월 됐어. 3개월 지금. 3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여기에 이제 직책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러면 나한테 권한을 우리 방송 아무나 세워줄 필요는 없잖아. 거기 이 사람들은 자기 그 바운더리 라인이 있으니까 거기만 세우려고 그런다고. 그래서 우리는 방송 라인이 지금 다 준비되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 권한을 주세요. 내가 딱 해갖고서 이제 우리 방송팀을 다 세우려고 그런 거야. 근데 홍보가 이거 현수막 뭐 홍보비 광고비에서 요거는 10,000원씩으로 내가 정해놨어.
월 10,000원.
월 10,000원에서가 없어도 안 해도 돼. 근데 그 대신 강사비 쏠 때마다 그건 내려주셔야 됩니다 그랬다고. 그래서 한 3만 원 이상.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성도들이 많고 헌금 들어오면은 더 지급도 할 수가 있는 거야. 요거야, 요게 답이야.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방송 다 내보내주고 편집도 잘해요, 이분 아주. 이렇게 됐고, 요거 이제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근데 자기 원하는 순서에 날짜 잡아서 올라가시면 돼. 이거는 12월 달까지 계속 밀려 있어요. 계속. 계속 밀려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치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목사님한테 부탁하면은 내가 요날 하겠습니다 하면 그날 와서 하시면 되는 거야. 아주 시간도 좋아요, 목사님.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 연합적으로 기도원 큰데 장소를 빌려서 같이 연합으로 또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이제 그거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이거는 지금 이태희 목사가 여기 요거 준비하고 있더라고. 굉장히 크게 하고 있더라고. 요건 이제 우리가 이제 치고 또 들어가면 돼요. 또 내려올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뭐 여의도 뭐 등등 뭐 교회 큰 교회를 잡아서 해준다 하더라고. 여기 2차 A 작업에 A 플러스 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다음에 B 작업은 뭐냐? B 작업은 이게 두 가지 얘기. 지금 이제 홍옥한 목사님 오시는데 이 프로젝트 요거 좀 볼 수 있죠. PPT. 그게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려요. 이게 뭐냐면은 선교 교육 사업이에요. 선교 교육 사업인데 일명 뭐냐? 범죄 예방 체험학교예요. 그래갖고 법무부, 검찰, 경찰서, 시청, 교육부 이게 다 이 특허 허가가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 했던 분이 돌아가셨어.
아,
남원에서 했는데 대박을 쳤어, 아들.
음,
대박을 쳤는데 이 범죄 예방을 애들부터 대학교 일반인까지 교육을 시킨 거야. 그대로 줘갖고. 파출소 뭐 검찰 다 줘갖고.
아,
근데 하루에 180명에서 240명을 받았는데 요게 2박 3일로 5만 원씩 받았어. 그러니까 계산해봐요. 한 몇천만씩 뭐 많이 들 때 1억. 그렇게 들어온 거야.
괜찮네.
그리고 전국적으로 남원에 시작했는데 이분이 돌아가셨는데 이 촛대가 어디로 넘어왔냐? 이 홍옥한 목사한테 넘어온 거야.
이분이 거기 2인자 그랬거든. 근데 이분도 돈을 투자를 했고 또 여기 오 목사님, 정 목사님까지 투자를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머리가 얼마 좋은지 이분이 돌아가신 분이 옛날에 청와대 근무했던 분이라 법을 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갖고 아들하고 자기 부인 앞으로 다 해놓은 거야. 이 땅이니 뭐니 뭐 거강주등학교 요양학교까지 다 5개 되는 걸 다 앞으로 해놨어. 그래서 돌아오고 나니까 계속 이분들은 해나가려고 했는데 부인하고 아들이 다 저기서 못하겠다 우리는. 완전 지겹다 막 못하는. 그래갖고 그 다음에 팔았어. 팔아갖고 5억에 내놔서 5억 돈을 받아서 지들이 어떻게 다 하고 이분들은 그러면은 조건 있다. 다 포기할 테니까 요거 매뉴얼 요거 허가 난 거 요거 싹 요걸 싹 가져와서 허가가 돼서 이분 앞으로 딱 된 거야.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는데 지금 뭐가 필요하냐? 땅이 이거는 3,000평 이상이 돼야 돼요. 5,000평, 3,000에서 5,000평만 있으면은 여기에 같이 관계돼서 추진위원회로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법적으로 정확하게 해서 법인카드를 만들어서 돈 수입이 들어오는데 투명하게 해서 한 이렇게 돈을 지급이 내려가게끔 투명하게 쓰게끔 하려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준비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땅이 좀 필요한데 땅을 누가 줬어 봤는데 우리가 가서 현장 가서 해봤는데 좋더라고. 근데 뭘 원하냐면은 폐교가 좋아. 폐교. 그냥 금방 뭐 이렇게 그 리모델링만 하면 되거든. 그러면은 이쪽에 형무소, 검찰 이게 이따 한번 보시면 하지만 그동안에 했던 그 모든 투명하게 다 보여줄 거예요. 보시면은 뭔가 도전. 근데 여기는 비밀이 뭐냐? 복음을 심어놓는 거예요. 복음. 다른 종교가 하면은 복음이 안 들어가잖아. 근데 여기에 교수진까지 포함해서 뭐 인력사업, 인적사업이 거의 80명에서 100명이 들어가. 뭐 담당하던 경비실부터 시작해서 차 끄는 것부터 시작해서 식당 하는 것부터 매점부 간에 뭐 교육시키는 것까지 80명에서 120명이 들어가. 그 사람들은 소정의 그 사례비를 다 주고, 예, 다 줬어요.
그렇지. 소정 인건비 지급해야지.
그래갖고 이게 했는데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들하고 며느리, 딸이 다, 부인이 다 팔아버린 거예요.
수급이 되지.
근데 총 세 군데, 거강고등학교, 중학교, 요양원, 그 다음 비둘기까지 돈이, 이거 하나만 5억에 팔았는데, 이거 더 파는 건 돈이 더 되잖아. 한 푼도 못 생긴 거야. 결국 홍옥한 목사님이 오길자 목사님하고 이긴자 가다가 너무 고생을 해갖고 찜질방만 요양병원만 사역하게 된 거야. 그래서. 근데 요번에 그게 이제 다 완벽하게 돼갖고 7년 차에 이게 때가 돼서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이 사업을 해야 되는데 이 모닝 와일드에서 한번 대박을 친 거야. 이게 홍옥화 목사님 동생이, 친동생이 SBS에 있거든. 요걸 딱 15분 쳤는데 그 다음에 2,000명 이상이 막 주문이 들어온 거야. 그 다 못 받으니까 하루에 150명씩 받아서 나눠서 했다니까. 그 근거 다 있어요.
음.
근데 이때는 막 돈을 긁어 모았대. 막 정신이 없대. 그래서 거기다 후원 들어오지, 기부금 들어오지, 또 쌀 들어오지, 뭐 그냥 이 검찰청하고 법무부에서 딱 지켜주니까, 울타리 대주니까. 그리고 학교에서도 범죄 청소년들이 많으니까 다 보내주는 거야. 교육청에다 공문을 보내갖고 학교마다. 그냥 차떼기로 막 왔어, 차떼기로. 그래서 그거를 해대갖고 이거를 중앙을 세워서 지구까지 세우고, 그 다음에 전 세계로 뻗어가는 거 있는데, 이게 이제 선교 교육 사업이에요. 범죄 예방. 다 좋아하는 거야, 다 좋아.
인성교육도 되고 복음도 되고 전도도 되고 선교도 되고 좋지.
너무 좋아. 그래서 학생들이 왔다가 맨날 장난치고 온대. 그러면 이제 철장에 다 집어넣고 주먹밥 주고 이제 수익 뭐 다 입힌대 일부러.
체험학교구나 완전히.
체험학교니까.
어.
그러면 주면은 나중에 애들이 막 다 점점 심각해진대. 그다음에 이제 뭐 거짓말 탐비까 다 해놓고 나중에 목사님이 와서
지교에서 자기 교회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다 할 수 있어요.
어.
근데 땅이 커야 돼.
아.
이 땅에서 이게
지금 거기 옛날에 폐교했던 학교들 있잖아.
땅이 3,000평이야. 나 지금 여기 나
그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280평밖에 없어. <laughs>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마지막에 예, 목사님이 찬양해주고 색소폰 불어주고 설교해주면 다 온대, 애들이. 캠프파이어.
인성교육도 되는 거니까.
아, 다 돼. 그래갖고 그러니까 이 법무부하고 그 지역에서는요 너무 좋아서 권장해주고 어머니 그 어머니 어린이 교통 뭐 경찰서 뭐 이렇게요 다 고위층이 와서 교육받고 다 그랬어.
우리 전문이지 뭐 그거야. 목사님들이 딱이지.
올 때마다 기부금 영수증 다 처리 가능하고 왜? 이 보건복지부 또 허가 나온 게 있으니까 우리가 이걸로 또 기부금 영수증 다 해줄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관여하는 거는 어디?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추진위원장이나 이 지부로 들어가면 되지.
지국 지회?
지부로.
집으로.
지부에서 이 영향력을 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전국의 17개 시도 지역.
예, 그리고 봐보세요. 중앙은 지금 준비돼 있어요. 중앙은.
중앙이 어디야, 본부가?
중앙이 지금 저기 저 양평이 양평.
왜 중앙이
양평 컸다.
어?
왜 양평이야? 거기 왜 서울에다 해야지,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누가 먼저 자리 잡냐에 따라서 중앙을 해줄 수가 있어 같이.
음,
중앙이 멤버로.
거기 몇 평이 되지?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우리나라 도시가 몇 개요?
17개 시도 지역.
입에 물 있는 거 웃기셔.
17개 쪽으로 다 여기다 다 땅만 있으면 세우면 돼. 그리고 어?
땅은 몇 평 이상?
3,000평 이상 되지.
3,000평 이상.
3,000평 안 되잖아.
아니 안 돼도 지부 정도면 가능해.
모양, 모델을 그대로.
3,000평이야. 금방 만들지. 뭐 3,000평 폐교학교 인수하면 되는 거지, 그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각 나라별로 또 나갈 수가 있어. 각 나라에서도 그 땅 있는 사람들하고 조인을 하면 그 선교사를 갖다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무슨 사업이냐면, 예, 비밀리 지금 하는 거예요. 왜냐면 불교나 천주교나 다 사가, 방해 공작을 많이 들어와 지금.
요양원이야, 요양원.
그렇지.
그래서 비밀리 하고 있다고.
수양관 다 있어.
비밀리 해야지.
왜냐면 다 반대. 애들이 이거 하면은 자기들 종교 또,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한번 비밀을 누가 하나 터뜨렸는데 벌써 소문이 얼마 퍼져 들어가는지. 그래서 내가 목사님들끼리만 모일 때 하시라고 그래. 그래서 요번에 이쪽으로 한번 오셔서 설명해 주신다 그랬으니까 잘 들어보시고 한번 같이 기도하는 뜻 한번 해보세요.
그 목사님 방송하신 분인가?
그리고
예?
응.
이 양평 있잖아요.
이게 뭔 상관이야.
여기에는 이 식당이나 매점, 방송 교육까지 세우는 거예요. 이 프로젝트가 다 숨어 있어요, 지금. 그래갖고 이 안에 이 공동체가 다 이런 식으로 뻗어나가서 예수 복음을 선포하는 그 작업을 계획 사업을 하고 있다. 범죄 예방 차원. 너무너무 좋아한대. 판사, 검찰, 경찰서 은퇴하신 분들이 와서 교육시키는 거야.
어, 좋다. 체험학교니까 좋지.
체험학교 그대로. 근데 그거
청소년 범죄 예방이니까.
그대로 살아있어. 이제 그 프로젝트를 보시면은 깜짝 놀라니까.
음,
그거를 그 매뉴얼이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돈이 없잖아. 이 다리 바닥에 나서
음.
근데 지금 이제 그 먼저 번에 하셨던 분이 돌아가셨지만 그분이 하셨던 이 선례들이 계속 있을 거 아니에요.
돌아가시지.
그걸 지금 보여준다는 거죠.
아니 선례가 아니라 이 같이 그대로 근거 있는 거 있잖아요. 그 했던 그게 그대로 보관하고 있는 게 누가 하냐면 홍옥한 목사님 2인자 했거든.
응, 응.
어,
홍옥한 목사님이 같이 2인자로서 같이 도와주다가 이제 그거를 단독적으로 지금 이걸 만들어낸 거죠.
그렇죠. 아니야, 만든 게 아니라 이제 넘어온 거지. 모든 서류가.
넘어온 거지.
그러니까.
부인하고 아들이 반대를 했고 안 주려고. 근데 산 거는 거기서 산 거지.
근데 산 거는 누가 산 거예요? 누가?
돌아가신 분이.
돌아가신 분이 샀는데 자식이 팔았다며 5억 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법인 쪽으로 법원 이게 이사장이나 이게 등기가 돼 있으면은 괜찮은데 이 사람이 머리가 얼마 준지 자기 부인하고 아들 이름으로 해놨다니까.
개인적으로.
그 나중에 그 깜짝 놀란 거 보고 그래서 그냥 너무 억울해서 찾아가서 사모님 보고 그리고 지금까지 고생하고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 그럼 그거 다 여기 인건비라도 좀 달라 얼마 달라 그럴 수 없대.
음,
그래서 오길자 목사님이라는 분이
마이너스 됐는데 뭐 줄 게 있어.
아니요 마이너스가 아니죠. 돈이 계속 잘 되는 거. 그래서 그런 말을 해버렸대요. 부인한테. 당신은 지금부터는 고난이 시작일 거라고. 얼마나 억울했으면 그 말을 했겠 목사님. 그래서 그 말을 하니까 뚝 까마든 게 그러니까 그나마 이 소리라도 그냥 다 옮겨온 거야.
팔지를 않고?
팔았지, 지들이 이제 지금 다.
아니, 팔았는데 그것이 어떻게 그 사람이 이렇게 오냐 이거지.
홍옥화 목사한테?
어떻게 왔냐 이거지.
아니, 서류는 올 수가 있잖아요. 명의 이름만 바꾸면 되니까.
서류는
그분 이름으로 돼 있잖아. 그 저 돌아가신 분 이름으로 모든 서류가.
아니 또 딴 사람한테 자식들이 팔았다며.
아유, 그 땅하고 건물만 파는 거지. 등기 그 서류는 안 그렇지.
땅하고 건물은 파는 거지. 법인
음,
예.
등재에 대한 필요한 이사 서류는
음,
그렇지.
여기 홍학호 목사님한테 넘어간 건데, 그럼 오늘 지금 공정하고 있다는 게 그 얘기예요?
넘어온 거지. 그렇지.
음,
공정하고 있다는 게, 그럼 여기 있는 가족들하고 공정하고 있는 거네.
가족들도 이제 여기서 포기 이제 두 손 든 거지. 그 말 이제 자꾸 말을 하니까.
공정하고 공정 끝나고 온다는 거 아니야 지금.
예.
들어보면 알겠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마지막 때 어떤 범죄 애들한테 너무너무 좋은 거야.
한번
악한 마귀 사탄이 있는 것들을 그냥 손에 서버려요.
이거는 기독교 목사님들이 나서서 사실 해야 될 프로젝트 프로그램이에요.
맞아요. 다들 좋아하시더라고. 그리고 이게 등록 아주 이 특허까지 돼서 세계 최초야. 누가 못해.
불교에 살면 자기들도 하겠다고 난리 나겠다.
근데
처치스테이 템플스테이에서 그거 한 거.
템플스테이처럼. 지네들은 템플스테이를 이미 자리를 다 잡았잖아.
다 잘하지.
그거는 성철 스님이 미국의 하버드대를 나왔잖아요. 거기서 수많은 이제 자기 친구들이나 이런 것들을 미국 그대로 배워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운을 띄워드리고 해야 다음 설명할 때가 듣기 이해가 팍 온단 말이지. 내가 미리 해주는 거야.
그치? 응,
내가 여기에 감사했다고, 감사.
응,
그리고 우리 그 누님이 이사장, 그다음 다른 사람 이사 이렇게 돼 있는데 돈은 없는데 어떻게 서류상으로만 해놨고, 그 다음에 땅 있는 사람들 만약에 그 사람들이 온다 그러면 그 땅 예를 들어서 이게 10,000평이야.
응,
그 5,000평만 주면 돼.
응,
그러면 이 나머지는 땅값 막 올라가게 됐어요. 사람들이 막 오니까 이거는. 그래서 여기 안에 부수적인 수입이 있잖아. 이거는 실수입이야 다. 그리고 여기 이 사람 이 땅 주인하고 공로주하고 우리하고 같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응.
같이 되는 거야 법적으로 정확하게 투명하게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시작되면 이제 지부 또 세울 수 있고. 그래서 김계하 목사가 옛날에 그 영성원 치유사역을 해서 돈을 벌어갖고 지금 조그만 데 시작해서 포천에서 시작해갖고 지금 전국 전 세계 다 있잖아요.
응.
내가
저 남경산 가는 데 있더라고.
이걸 보면서 한국 기독교가 어떻게 정신을 좀 차려갖고 좀 이단한테 안 뺏기려면 땅을 많이 좀, 응?
할렐루야.
땅을 장악해야 돼, 땅을. 땅을 장악하는 게 답이더라고, 보니까. 어차피 땅 따먹기 세계거든.
땅 따먹기요?
가만히 보면 창세기 때부터.
땅을 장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땅 따먹기요?
근데 말이에요.
인간 영혼을 장악해서 하나님의 영혼을.
불교하고 천주교 대순진리에서 땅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사람들은. 땅을 다 쳐줘요.
목사님, 오길자 목사 언제부터 알았어?
아유, 오래됐죠. 같이 좀 많이 오래됐어요.
응? 응?